빨대로 해서 먹어?
다 먹고서 먹어야 돼. 그래야지.
빨대로 빨아?
초콜릿 아니야 이거?
야, 이거 괜찮다. 야, 맛있다. 빨대로 사용하고, 얘가 통크잖아, 통크.
맨 마지막에 먹어.
통크. 통크. 맛있다. 스푼이랑 나이프. 버터 나이프라기보다는 굉장히 잘 잘려요. 거의 과일칼 수준이에요. 이 정도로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투박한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셀소 페레이로 이렇게 하나씩 모으는 재미도 있고요. 이렇게 투박한 느낌이 저는 마음에 들어서 질리지 않고 잘 사용하고 있어요. 스푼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clears throat> 엄청 차차차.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차차차. 자, 이렇게 뽀글뽀글 해가지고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괜찮네요. 단단하네. 코튼 울 푸푸, 울 푸푸 이 제품인데 또 이렇게 단단해가지고 여기가 엉덩이 아프더라고요, 앉을 때. 그래서 이거 방석으로, 쿠션인데 방석으로 쓰려고 이렇게 아주 꼼꼼하게 싸주셨어요. 짠! 귀여운 접시. 이렇게 된 라인이 이뻐가지고 이 제품은 레이스 천이에요. 이렇게. 어머야! <laughs> 깰 뻔. 너무 꼼꼼하게 싸주셔가지고. 이 접시입니다. 이 조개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너무 이렇게 깊숙하게 오목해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조개인데 오목해가지고 괜찮죠? 이렇게 도톰해가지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모으는 게 재밌더라고요. 빈티지 제품들. 브이로그 항상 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마린베이비스 접시 진짜 좋아한다는 거. 제가 이 초창기 때부터 너무 만족스럽게 이뻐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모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을 제가 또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엔초비 제품인데 올라왔길래 이것도 재빨리 구매를 했네요. 이렇게 사이즈는 한 24cm 정도? 기장인데 생각보다 작아요.
오늘 아르켓에서 겨울을 대비해서 추울 걸 생각해서 이렇게 부드러워서 너무 좋다. 오, 괜찮다. 근데 좀 이렇게 작아 보이지? 이런 느낌? 이렇게. 너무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얼굴 띵 나오게. 괜찮을까? 한번 써보고. 굉장히 따뜻하긴 해요. 이렇게 캐시미어 양말 그레이 컬러고요. 이렇게 니트 스커트 입고 이게 캐시미어거든요. 캐시미어 양말이라 퀄리티가 좋아요. 그래가지고 잘 신고 있어요. 랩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사이즈 큰 걸로 구매를 했어요. 타프백 캠핑 다닐 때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제일 큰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큰 사이즈. 오늘은 이 접시에다가 먹겠습니다. 만들어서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먹고 싶어가지고 낮에 간단하게 한 잔 먹는 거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트러플 헌터 모스카토 다스티 이 제품 제가 진짜 그때 추천드렸잖아요. 저는 이거 항상 비치해둡니다. 항상 냅두고 이렇게 와인 한 잔 먹고 싶을 때 먹어요. 파스타에 먹을 때 굉장히 잘 어울려서 이거 안 넣고 이렇게 담백하게 먹는 것도 진짜 맛있어요. 한 번에 이만큼 넣어볼게요. 다크 그레이도 예뻐가지고 다시 찍어보려고 이렇게 입었어요. 플리츠 스커트랑 같이 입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머리 감을 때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단발로 좀 루즈하게 이렇게 타이트한 거 싫어가지고 미디움 사서, 미디움이 근데 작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좀 크시면 골반을 걸쳐서 입으셔도 되고요. 다 이렇게 수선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저는 정말 이쁘더라고요. 블랙이랑 그레이 있는데 두 개 다 너무 매력 있는 컬러예요. 브라운은 이렇게 회색이랑도 잘 어울리고 이렇게 굉장히 포근하고 언제 빨리 입고 나가고 싶은 지퍼예요. 그래서 지금 피피니니에서 판매 중인 니트예요. 탄탄하게 짜여진 케이블 니트예요. 진짜 탄탄해요. 그리고 넓고 되게 넥도 되게 쪼이지 않고 넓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고 이렇게 그레이 티셔츠를 같이 이렇게 코디해도 너무 이쁘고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드리는 핏이에요. 완전 이쁘죠? 이 소매도 넓고 제가 바로 바잉해온 제품이고요.